민두식은 부인의 기일을 앞두고 오래된 앨범을 꺼내든다. 먼지 쌓인 사진첩을 넘기던 그 순간 그의 손길이 한 장에서 멈춘다. 한여름 무렵 환하게 웃고 있던 부인의 모습. 그런데 어쩐 일인지 그 사진에서 낮에 절에서 본 루시아의 모습이 보인다. 한편 루시아는 장현숙의 비서로부터 이 소식을 전달받는다. 기억을 이용해야 해. 장현숙은 덧붙인다. 기억을 건드려. 그게 사람을 가장 쉽게 무너뜨리는 독이야. 루시아의 눈빛이 단단해진다. 민두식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알기에 그녀는 이제 그의 마음을 자극할 또 다른 수를 준비한다. 같은 시각 김선재는 민경채에게 말한다. 문태경이 신사업을 망치고 있다는 건 그가 진심으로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. 사장님처럼 판단력이 뛰어나신 분이 그걸 왜 모르시는 거죠? 민경채는 처음엔 비웃는다. 하지만 대화를 나누던 중 문태경과의 지난 대화들이 자꾸 머릿속에 겹쳐진다. 그리고 깨닫는다. 자신이 신사업을 접지 못하는 이유, 그것이 단지 야망 때문만은 아니라는 걸. 혹시 내가 그 사람에게 마음이 있었던 건가? 이 자각은 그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든다. 그 틈을 타 장현숙은 민경채에게 접근한다. 새로운 투자 파트너를 가장한 채 신사업의 중심에 발을 들이기 시작한다. 이 접근은 단순한 협력이 아니다. 장현숙은 민경채가 가장 약한 순간 자금줄을 쥐고 모든 것을 가져가기 위한 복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. 그리고 반찬가게에서 일하던 연하는 드디어 루시아를 마주친다. 그 순간 그녀의 입술이 떨린다. 설이 언니. 하지만 루시아는 미소만 지은 채 지나친다. 설이었던 그녀는 마음속으로 되낸다. 연하야 미안해. 지금은 아니야. 나중에 모든 게 끝난 후에. 이제 그녀는 사랑과 죄책감 사이에서 마지막 한 수를 두려 한다. 구독과 좋아요는 루시아의 복수 여정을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.